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 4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5월식으로 7 0 0 k m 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GT 실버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입 차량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솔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레모콘과헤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과 주행 모드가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19km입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통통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